매일 아침 일어나서 먹을 음식이 충분할지, 혹은 하루를 버티기 위해 무엇을 거래해야 할지, 심지어 법을 어겨야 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느낀다면 어떨까요? 쿠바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매일 직면하는 혹독한 현실입니다. 여성들은 기본적인 헤어 염색조차 월급의 상당 부분을 차지할 수 있고, 종종 비공식적인 경로를 통해서만 구할 수 있는 상황에서 자신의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 신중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거리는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 무엇이든 팔고, 그로 인해 매일매일이 힘든 싸움이 됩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돈을 바꾸자고 제안할 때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쿠바의 숨겨진 모습을 보여줄 테니 함께 해주세요. 외부인들이 거의 보지 못하는 진짜 쿠바의 모습을요. 쿠바는 역사와 문화, 그리고 역설로 가득 찬 섬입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클래식 자동차로 가득한 거리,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그림 같은 경치 뒤에는 훨씬 더 복잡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관광객들에게 쿠바는 종종 시간에 갇힌 천국처럼 느껴지며 바라데로 해변에서 모히토를 마시거나 하바나의 거리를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빈티지 자동차와 다채로운 건물들, 살사 리듬이 향수를 불러일으킵니다. 수십 년의 역사와 독특한 정치 체제로 형성된 문화를 탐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곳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방문객들이 결코 보지 못하는 것은 쿠바인들의 일상적인 현실입니다. 표면 아래에는 고난과 희생, 그리고 제약의 삶이 있습니다. 이는 다른 나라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리는 자유와 편리함과는 거리가 먼 세계입니다. 쿠바인들에게 일상은 부족, 엄격한 규제, 그리고 기본적인 필수품을 확보하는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호화 리조트와 선별된 경험을 즐기는 동안 쿠바인들은 식량이 배급되고 반대 의견을 표명하는 것이 위험하며 기회가 부족한 평행한 삶을 살아갑니다. 쿠바에서 가장 예상치 못한 현실 중 하나는 긴 줄과 광범위한 부족 현상입니다. 이는 단순히 아침 커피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필수품을 사기 위해 몇 시간씩 줄을 서는 것입니다. 하바나의 라 빅토리아 지역에는 카를로스 테르세로 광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도시에서 가장 큰 쇼핑센터 중 하나입니다. 겉보기에는 분주한 상업 중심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목격하는 것은 매우 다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앉아있는 사람들로 긴 줄이 블록을 감싸고 있으며 모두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치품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본적인 식품, 개인 위생용품, 그리고 다른 필수품을 사기 위해 줄을 서 있습니다. 부족이 일상인 나라에서 쇼핑은 단순히 가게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수시간의 인내와 희생이 필요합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의 차례가 올 때까지 필요한 것이 여전히 남아있을지 보장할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온종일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몇 시간 동안 조용히 기다리는 것은 단순한 인내심을 넘어서 그들의 회복력과 생존 방식의 반영입니다. 모든 것이 화면의 터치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세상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이 현실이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부족은 단순한 생존 이상의 영향을 미치며 사회생활, 관계, 그리고 심지어 데이트 문화까지 형성합니다. 로맨틱한 저녁을 계획하면서 기본적인 필수품을 사기 위해 줄을 서야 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세계에서는 시간의 가치가 돈보다 더 큽니다. 여기 사는 사람들에게 이것이 바로 삶입니다. 자원이 예측할 수 없는 하바나에서는 인내가 미덕이 아니라 생존 기술입니다. 필수품을 사기 위해 긴 줄에서 기다려본 적이 있나요? 부족이 쿠바의 일상생활을 어떻게 형성한다고 생각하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쿠바를 탐험하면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사람들의 끊임없는 분주함입니다. 이는 단순히 추가 수입을 얻는 것이 아니라 부족이 일상을 정의하는 나라에서의 삶의 방식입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가게에서는 필요한 모든 것이 가득 찬 선반을 찾을 수 없습니다. 대신 공급은 종종 예측할 수 없으며 한 주에서 다음 주로 가용성이 바뀝니다. 이러한 부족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을 팔면서 거대한 지하경제의 출현을 가져왔습니다. 누군가가 주택 앞에서 구경 가게에서 구입한 물건이나 해외에서 친척이 보낸 제품을 재판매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이 비공식 시장은 일상생활에 깊이 얽혀 있습니다. 많은 쿠바인들은 공식 상점에서 자주 부족한 필수품을 찾기 위해 작은 동네 상인에게 의존합니다. 대량으로 구매한 세제를 판매하는 여성이나 해외에서 가져온 수입 의류를 제공하는 남성을 지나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집이나 거리에서 작은 사업을 운영하는 것이 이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바로 쿠바의 기능하는 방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간단한 현관이 미니마켓으로 변모하고 특정 제품을 찾는 대화가 일상적인 생존의 일부가 됩니다. 이는 적응이며 제한된 자원으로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쿠바인들에게 이 시스템은 단순한 거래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신뢰, 회복력, 그리고 상호 지원으로 구축된 네트워크입니다. 판매를 하는 것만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고 서로의 생존을 돕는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한 요청이 있습니다. 저희를 지원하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단 10초면 됩니다. 이는 저희 채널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고 여러분께 소중한 콘텐츠를 계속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저와 제 팀은 매 에피소드를 더욱 개선하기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거래가 될까요? 많은 쿠바 여성들에게 아름다움은 단순한 허영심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을 반영합니다. 쿠바 문화에서 외모는 깊은 의미를 지니며 여성들은 최선을 다해 보이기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물품조차 구하기 힘든 나라에서 패셔너블하고 잘 가꾸어진 모습을 유지하는 것은 끊임없는 도전입니다. 헤어 염색과 같은 간단한 제품조차 쿠바에서는 평균 월급의 거의 3분의 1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급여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개인 관리에 그렇게 많은 돈을 쓰는 것은 사치가 됩니다. 화장품, 스킨케어, 그리고 다른 미용 제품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을 훨씬 초과합니다. 쿠바 여성들은 창의적이고 자원풀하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인내심이 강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단일 제품을 사기 위해 몇 달을 저축하고 다른 이들은 필요한 것을 찾기 위해 지하 네트워크에 의존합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쿠바 여성들은 여전히 스타일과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을 표현합니다. 사실 대부분은 해외에 사는 친척들에게 돈이나 필수 제품을 보내달라고 의존합니다. 이러한 외부의 도움이 없다면 일상적인 필수품은 물론 미용용품조차 얻기 거의 불가능할 것입니다. 미국, 유럽 또는 라틴 아메리카에 사랑하는 이가 있는 가족들은 종종 그들에게 음식, 의약품, 의류, 화장품 등을 보내달라고 기대합니다. 많은 여성들에게 이러한 의존은 추가적인 책임을 동반합니다. 그들은 가정을 운영하고 자녀를 돌보며 가족이 필요한 것을 보장하는 역할을 하며 동시에 해외에서 받는 지원을 관리합니다. 많은 경우 쿠바 여성들은 생계부양자의 역할을 맡아 자신의 외모뿐만 아니라 가족의 생존을 유지하기 위해 모든 자원을 활용합니다. 그들의 강인함과 적응력이 어떻게 그들의 정체성과 일상생활을 형성한다고 생각하나요? 이러한 보이지 않는 투쟁에 대해 대화를 열고 그들의 회복력을 축하해 봅시다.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쿠바의 모든 부모의 마음에 닿는 하나의 문제는 자녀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도전입니다. 학교에서의 식사 제공 여부는 항상 걱정거리입니다. 수십 년 동안 정부가 적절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부모들이 자녀에게 먹을 것을 주기 위해 스스로 식사를 포기하더라도 그 투쟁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종종 가슴 아픈 상황입니다.
전형적인 학교 급식은 옥수수 토르티야와 함께 제공되는 빵처럼 기본적인 것일 수 있으며, 이는 많은 다른 나라의 가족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균형 잡힌 영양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리고 이러한 간단한 음식을 확보하는 것조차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한때 저렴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여겨졌던 계란은 이제 평균 쿠바 가정에게 거의 불가능한 사치가 되었습니다. 계란 한 판의 가격은 거의 3,000에서 3,500 페소에 달하며, 이는 대략 10달러 가정의 한 달 급여에 가까운 금액입니다. 쿠바에서는 부족과 경제적 어려움이 수십 년 동안 일상생활을 형성해왔으며, 기본 물품의 가격은 사람들이 직면한 어려움을 드러냅니다. 쿠바 시장에 들어서면 돼지고기 한 파운드가 1,000페소 이상에 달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충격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1,000페소는 평균 월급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가격이 이렇게 높기 때문에 많은 가정이 힘든 선택을 해야 하며, 예산을 늘리기 위해 저렴한 가공육인 다진 돼지고기나 다른 대체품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플라스틱 봉지나 수제 제품과 같은 간단한 물품을 판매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몇 파운드의 고기를 사기 위해 충분한 돈을 모으기 위한 방법입니다. 돼지고기, 밀가루, 그리고 빵과 같은 필수 식품의 부족은 더 깊은 위기를 반영합니다. 대부분의 쿠바 가정에서 주식인 빵은 현재 상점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이 정부가 운영하는 배급 시스템인 핸드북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조차도 신뢰할 수 없습니다. 때때로 빵의 무게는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밀가루가 부족해져서 줄어들기도 합니다. 빵 한 덩이를 사기 위해 새벽 3시나 4시에 일어나는 것은 쿠바의 일부 지역에서의 현실입니다. 해가 뜨기 전부터 사람들은 제빵소 앞에 모여 제한된 공급의 몫을 확보하기를 희망합니다. 이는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많은 가정의 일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바인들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합니다. 그들이 빵을 사기 위해 줄을 서든 구할 수 있는 고기로 대처하든 그들은 한 가지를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슈퍼마켓에 가는 것처럼 간단하지 않습니다. 많은 쿠바인들에게 하루는 단 하나의 초점으로 시작됩니다. 바로 음식을 찾는 것입니다. 슈퍼마켓에 가는 것처럼 간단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는 인내와 때로는 순전히 운이 필요한 일상적인 도전입니다. 그들은 미래를 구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또 하루를 견디기 위해 해야 할 일 목록을 가지고 일어납니다. 음식 찾기는 일찍 시작되지만 아무것도 보장되지 않습니다. 가격은 높고 공급은 부족하며 추가적인 도움 없이 많은 필수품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지역 옵션이 고갈되면 많은 쿠바인들은 해외에 있는 친척이나 친구에게 의존합니다. 미국이나 유럽에 사는 쿠바인들이 보내는 송금은 생존 도구가 되었습니다. 많은 쿠바인들이 MSME와 MLC 상점에서 쇼핑하기 위해 이 지원에 의존하며 그곳의 가격은 엄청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쿠바인들에게 이러한 상점의 물품 가격은 다른 세계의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러한 사업들은 외국인 남자친구, 가족 또는 여분의 현금을 보내줄 수 있는 사람들로부터 돈을 빼앗기 위해 설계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의 사랑하는 이들이 굶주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바나에는 부유한 동네가 존재하지만 그것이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대다수는 훨씬 더 겸손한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경제적 격차는 엄청나며 이는 그들이 먹는 음식부터 그들이 집이라고 부르는 건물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쿠바에서는 일상생활이 특정 예방조치를 동반합니다. 특히 음식과 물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나라에서 깨끗한 식수는 사람들이 거의 생각하지 않는 것이지만 쿠바의 상황은 더 복잡합니다. 수돗물의 처리 상태는 일관성이 없습니다. 어떤 날은 염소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화학물질의 맛이 나고 입안에서 거칠고 금속 같은 느낌을 남깁니다. 반면 다른 날은 인프라의 고장과 잦은 부족으로 인해 물 공급이 오염되기도 합니다. 쿠바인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조건에 적응해 왔습니다. 하지만 방문객들에게는 수돗물을 마시는 것이 신속하게 위장 문제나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생수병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쿠바 요리는 밀가루, 설탕, 그리고 지방과 같은 간단한 재료로 이루어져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고려하지 않는 보이지 않는 위험이 있습니다. 지역 음식점과 거리 시장에서는 같은 조리유가 반복해서 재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음식의 맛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지내고 싶다면 위생과 음식 품질을 우선시하는 식당을 선택하세요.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거나 세계 지도자가 한때 앉았던 같은 테이블에 앉는데 큰 돈을 쓸 필요는 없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잘 알려진 레스토랑조차 공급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그 시점의 경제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쿠바에서의 교통은 단순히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성과 위험이 가득한 여행입니다. 전통적인 버스와 신뢰할 수 있는 대중교통은 드물습니다. 대신 많은 쿠바인들은 장거리 여행을 위해 오래된 재활용 트럭에 의존합니다.
이러한 차량은 원래 화물 운송을 위해 설계되었으나 지금은 몇 달러로 승객을 수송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안전과는 거리가 멉니다. 많은 차량이 수십 년 된 것들이고 관리가 잘 되지 않아 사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쿠바의 도로 상태는 위험을 더욱 증가시킵니다. 개인 택시가 더 나은 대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국영 택시를 이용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지역을 통해 교통편을 조정하세요. 몇 달러의 작은 추가 비용이 안전한 여행과 위험한 상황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안전에 있어서는 후회보다 예방이 항상 더 좋습니다. 이제 또 다른 종류의 여행, 내부 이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기회를 찾기 위해 하바나로 이주하지만 신입 이주자들에게 수도에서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쿠바에서 다른 주에서 온 이주자로서 하바나에 사는 것은 법적 회색지대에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문서가 없으면 많은 사람들이 불안정한 주거, 직업 제한, 그리고 차별에 시달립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하바나에 도착한 사람들에게 도전은 도착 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시작됩니다. 쿠바 사회의 숨겨진 면을 탐험하고 싶다면 소문, 질투, 그리고 관계의 어려움으로 형성된 세계가 있습니다. 쿠바에서 소문, 즉 치스메는 단순한 대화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문화적 힘입니다. 작고 밀접하게 연결된 공동체에서 소식은 빠르게 전파됩니다. 사람들은 이웃을 주의 깊게 살펴보며 개인적인 것은 거의 남지 않습니다. 현지인들은 쿠바 사회 내에 깊이 뿌리내린 질투를 종종 묘사합니다. 친구와 이웃의 끊임없는 관심은 개인 공간이 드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관계, 생활 방식, 심지어 일상적인 습관조차도 공개적인 논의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에게 이러한 강한 소문 문화는 눈에 띄지 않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사람들은 당신에 대해 알게 됩니다. 하지만 소문을 넘어서 쿠바의 경제는 개인 관계, 특히 로맨틱 관계를 재형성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dating 문화를 변화시켰고 물질적 필요가 감정보다 우선시됩니다. 많은 여성들에게 관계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생존을 의미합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재정적 안정이 종종 사랑보다 더 중요해집니다. 쿠바 남성들은 이 변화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으며 열정은 경제적 안정성에 뒤처지게 됩니다.
새로운 나라를 발견할 때, 특히 쿠바처럼 독특한 나라에서는 호기심 많은 여행자가 국가가 얼마나 깊이 관광에 의존하는지를 빠르게 깨닫게 됩니다. 역사와 살사의 소리가 얽힌 올드 하바나의 활기찬 거리는 이러한 연결의 증거입니다. 쿠바의 관광 의존은 축복이자 도전입니다. 방문객들이 대량으로 도착하면 합법적이고 비공식적인 사업이 모두 번창합니다. 면허가 있는 상인들은 지역 공예품, 음식, 기념품을 판매하며 다른 이들은 비공식적이거나 심지어 불법적인 방법으로 생계를 유지합니다. 한 현지인이 말했듯이 올드 하바나는 쿠바의 관광 의존을 보여주는 가장 잘 보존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쿠바 경제는 외국 시장, 특히 러시아의 부상으로 예상치 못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러시아 소유의 상점이 등장하면서 대형 도매시장에 비유되며 외국의 영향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바라데로를 방문한 적이 있다면 거리 표지판과 광고가 이제 스페인어와 함께 러시아어로도 표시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러시아 육류를 포함한 다양한 수입품을 판매하는 러시아 슈퍼마켓이 곧 쿠바에 열릴 것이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최근 방문자는 이러한 새로운 상점들이 생겨나는 것이 흥미롭고 러시아 시장이 확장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라데로에 가본 적이 있다면 도시 전역의 모든 거리 표지판이 이제 러시아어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러시아 정육점 개설에 대한 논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사업들이 등장하면서 감시의 증가도 눈에 띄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점에서 방문객들은 더 많은 보안 카메라와 촬영이나 사진 촬영이 엄격히 금지된 지정된 구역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쿠바는 독특한 이중 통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주요 통화가 유통되고 있는데 쿠바 페소와 MLC, Moneda Libremente Convertible, 즉 마그네틱 스트라이프 통화입니다. 쿠바 페소는 대부분의 일상거래에 사용되는 공식 화폐로 음식, 음료, 지역 명소를 방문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는 대부분의 쿠바인들이 일상생활에서 의존하는 통화입니다. 그러나 MLC는 외화처럼 기능합니다. 유로, 미국 달러, 그리고 다른 국제 통화가 포함되지만 현금으로 소지되는 것이 아니라 마그네틱 스트라이프 카드에 로드됩니다. 이 디지털 카드는 수입 제품을 판매하는 선택된 상점에서 쇼핑할 때 필요합니다. MLC 카드는 쿠바에서 수요가 높고 찾기 힘든 물품을 구매하는 데 필수적이지만 물리적인 영수증은 없으며 모든 거래는 완전히 디지털입니다. 한 현지인이 말했듯이 쿠바에는 두 종류의 돈이 있습니다. MLC는 카드에 저장된 외화이고 쿠바 페소는 외식이나 장소 방문에 사용할 것입니다.
쿠바에서 돈을 다룰 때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외화, 쿠바 페소, MLC 간의 끊임없이 변하는 환율입니다. 정부가 공식 환율을 통제하지만 암시장에서의 환율은 종종 훨씬 더 좋습니다. 이는 자신의 돈을 극대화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유혹이 될 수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돈을 환전해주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한 여행자는 그러나 그들을 모른다면 문제가 생기면 누구에게 의지할 것인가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쿠바의 금융 시스템에 익숙하지 않은 방문객들에게 중요한 경고입니다. 암시장이 더 나은 환율을 제공할 수 있지만 심각한 위험도 동반합니다. 잘못된 사람에게 의존하면 위조 지폐, 잘못 계산된 환전 또는 사기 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쿠바에서 돈을 환전할 때 가장 안전한 방법은 공식 소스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호텔과 승인된 환전소는 공정한 환율을 제공하며 비록 암시장의 환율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지만 안전히 그 차이 깊게 만듭니다. 공식 환전소를 이용하면 위조 지폐나 부정적한 거에 걱정할 필요에 대해 무엇을 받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하바나는 대조의 도시로 구세계의 매력, 다채로운 외관, 그리고 활기찬 거리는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의 이미지를 만듭니다. 하지만 이 그림 같은 외관 아래에는 많은 주민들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긴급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쓰레기 관리 또는 그 유지에 대한 투쟁입니다. 하바나에서는 특히 관광지역 외부에서 잘못 관리된 쓰레기가 널리 퍼져 있는 문제입니다. 방문객들에게 인기 있는 지역은 신중하게 관리되어 깨끗하고 잘 유지된 도시의 이미지를 제공하지만 다른 이웃의 현실은 매우 다릅니다. 쓰레기가 거리 모퉁이에 쌓이고 때로는 며칠 또는 몇 주 동안 방치됩니다. 현지 주민들에게, 특히 덜 방문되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집, 학교, 직장 근처의 쓰레기 존재가 일상생활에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한 쿠바 주민은 쓰레기 문제는 지속적이며 해결되지 않는다. 관광객들은 이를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많은 지역에선 임시 쓰레기장이 거주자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바나의 깨끗한 관광지역과 방치된 지역 사회 사이의 뚜렷한 대조는 놀랍습니다. 올드 하바나의 깨끗한 거리를 걷거나 말레콘의 바다 경치를 감상하는 방문객들은 이러한 잘 관리된 지역 너머에 존재하는 도전 과제를 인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시에 덜 방문되는 이웃으로 짧은 여행을 떠나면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문제의 심각성은 하바나 전역에서 다릅니다. 어떤 지역은 다른 지역보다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부유한 지역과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지역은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정기적인 쓰레기 수거 및 유지관리 서비스를 받습니다. 반면 덜 부유한 동네, 특히 도시 외곽에서는 상황이 훨씬 더 심각합니다.
센터 하바나와 라리사 지역의 일부는 쓰레기 수거에 긴 지연이 자주 발생하여 넘쳐나는 쓰레기통과 커지는 쓰레기 더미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장소에서의 쓰레기 관리 문제는 쿠바의 더 넓은 경제적 어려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북크마크 CRUK21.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분명히 이 콘텐츠를 좋아하실 거예요. 다음에 어떤 나라를 다뤄주었으면 좋겠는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 멋진 모험에 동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봐요.